예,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백제가든을 운영하고 있는 삼 대째 대표 이병문입니다. 어, 천구백팔십오 년에 처음에 저희 처할머니께서 오픈하셔서 지역 주민들에게 대대로 내려오는 그 요리 비법으로 식당을 운영하셨습니다. 그 뒤로 이제, 이제 장인어른과 장모님께서 또 한 이십 년을 또 운영하시다가 제가 육 년 전서부터 저희 와이프하고 지금 현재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가 지금까지 운영할 수 있었던 거는 물론 맛도 중요하지만, 어, 저희 처할머니, 그 할머니, 그 전에 할머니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비법으로 향토 음식, 전라도 특유의 요리 방법으로 지금 저희 식당에서 접목시켜 가지고 집에서 만드는 것처럼 똑같이 식당에서 계속 같은 방법으로 고집해 가지고 만들어서 남녀노소 누구든지 저희 식당에 오셔가지고 식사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고 또 소화도 잘 되고 웰빙이고 깨끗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앞으로도 삼십육 년 전에 처할머니 때부터 이어온 초심을 잃지 않고 앞으로 백 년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식당이 되겠습니다. 요즘에 코로나로 누구나 겪고 있는 정신적인, 경제적인 그런 고통에서 저희 백제가든도 서비스로나 맛으로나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